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맥도날드 해피밀 세트에서 나오는 슈퍼마리오 토이를 갖고 왔어요. 여기 두 가지를 갖고 왔고요. 소개는 이렇게 생겼는데 바로 하나씩 개봉해 볼게요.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마리오 피규어 하나, 그리고 벽돌, 물음표 상자, 불가사리 같은 별 하나가 있어요. 보니까 이게 오뚜기처럼 이렇게 오똑오똑 이런 상품이었어요. 나사 구멍 이렇게 있고요. 생각보다 프린팅이나 이런 것들은 좀 괜찮은 편이에요. 도색 불량 같은 요소는 좀 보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나름 준수한 편이고요. 이것도 뽑기 운이 있는 것 같아요. 플라스틱이고요. 다 전체가 딱딱한 플라스틱이었어요. 온통 통짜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. 자, 벽돌 블럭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뒤를 보니까 이런 모양이 있고요. 뚫려 있죠? 얘도 마찬가지예요. 이 별은 뒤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놀이 방법은 이렇게 그림에 있고요. 넘어뜨리지 않게 차례로 쌓아달라고 합니다. 여기다가 벽돌, 물음표 상자. 근데 쉬운 게 아니구나 이게. 네, 이렇게 놀면 된다고 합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. 생각보다 큼지막하고요. 맨 처음 받았을 때는 둘 다 이게 안에 텅텅 빈 줄 알았는데 얘는 비어 있고요. 이 안에는 좀 뭔가 무게감이 있네요. 여기 별을 눌러놓고 거북이 등껍질로 툭 치면 올라온다고 합니다. 바로 해볼게요. 여기서 톡. 네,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자, 상자를 보니까 여기 음각 같은 거 표현 잘 돼 있고요. 물음표 프린팅도 말끔하고요. 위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바닥을 보니까 여기가 고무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바닥이 이렇게 잘 미끌리지 않게 지탱을 해주는 고무 패드가 있고요. 거북이 등껍질은 이게 프린팅이 아니라 다 분할로 사출이 돼 있어요. 검정색은 이건 구멍이 아니고요. 이게 프린팅으로 색깔 칠해 놓은 거고요. 여기 나사 구멍이 보이죠? 여기 목이 나오는 부분인데 귀엽네요. 이렇게 보니까 <laughs> 몇 개만 더 있으면 좋겠네요, 이거. 네, 지금까지 맥도날드 해피밀 토이 슈퍼마리오 두 가지를 개봉해 봤고요. 개인적으로 이 거북이와 별이 있는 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